구원의 확신 육 번 의롭다함을 받았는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 말씀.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여기서 법은 어떤 법인가요? 율법이지요. 율법에서 해방되었다고 막 살아도 되나요? 그럴 수 없느니라. 죄를 짓게 되면 행복하지 않지요. 기쁨도 없고 평안도 없고 감사도 없어져요. 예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은 율법 위에 삶을 살아야지요. 은혜는 율법 위에 있어요. 은혜를 받은 사람은 율법을 초월한 아름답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세상에 줄 수 없는, 세상에 알 수도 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게 되지요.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말씀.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 그의 종이 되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되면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이 되면 의에 이르게 돼요. 어떤 말에 순종하느냐에 따라 천국과 지옥 가는 운명을 좌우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만 믿고 순종해서 의롭다함을 받아야겠지요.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복음의 교훈을 마음으로 순종하면 어떤 결과가 올까요? 로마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할 것은 죄의 종이 의의 종이 되게 하신 거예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신 것이 마음으로 온전히 믿어질 때 지옥 갈 모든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하셨지요. 내 안에 의가 지금 이루어져 있어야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십구 절 말씀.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들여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들여 거룩함에 이르라.
전에는 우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순종해서 불법에 이르렀지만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으면 마땅히 우리 지체를 의에게 순종해서 구별된 거룩함에 이르러야겠지요. 그러면 우리 몸을 어디에 드려야 할까요? 예배 성공하는 일에 몸을 드리고 말씀에 순종하면 거룩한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이십 절 말씀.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죄의 종일 때에는 의하고 아무 상관이 없지요.
죄의 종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로마서 육 장 이십일 절 말씀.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뇨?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죄의 종의 열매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라 지옥 가게 돼요. 진짜 부끄러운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고집 부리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생수은혜 식구들은 모두 예수님 믿고 확신을 가지고 예배 성공하세요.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이제는 지옥 갈 모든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까? 지금은 거룩함에 이르는 영생의 열매를 얻었습니까? 이런 것은 다 어디에 있나요? 예수님 안에만 있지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해방되고 영생의 열매가 맺혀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영생이에요. 꿈나무들, 이 영생의 열매가 어디에 있나요? 예수님 안에 있지요. 영생 되시는 예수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면 오늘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어떤 경우에도 죄가 없다고 단정할 수 있는 곳은 어디에만 있을까요? 지옥 갈 모든 죄가 가림을 받고 덮여줄 수 있는 곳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 안에만 결단코 정죄함이 없어요. 지옥 갈 모든 죄가 전혀 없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곳은 오직 예수님 안에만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늘나라 법으로 보호받을 수 있어요. 하늘나라 법은 어떤 법인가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고 믿음의 법이고 은혜의 법이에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어요. 죄와 사망의 법은 어떤 법인가요? 율법이지요. 율법을 범했을 때의 그 처벌은 생명을 요구해요. 날마다 짓는 죄는 회개의 기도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죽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행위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나라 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 안심이 되지요. 그러니까 내 행위 붙잡지 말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예수님의 의를 붙잡으세요. 그래야 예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셔요.
외국 생활을 할 때 법적으로 보장받는 자격이 되면 그렇게 안심이 된대요. 영주권만 취득해도 의료보험이 보장되고 주거 혜택금이 나오고 양육비도 공급되고 출산비도 무료이고 취직도 할 수 있대요. 그러나 외국인이 보험에 들지 않고 관광을 갔다가 병원에 가면 몇백만 원이 나오고 하루 입원하면 천만 원이 넘고 억대의 의료비가 나올 수도 있대요. 그래도 의료보험을 들고 관광을 가면 오천만 원까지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대요. 이렇게 잠깐 다녀올 것도 보험을 먼저 들어놓으면 많은 보장을 받는 것처럼 영혼을 좌우하는 천국에 들어가는 문제를 놓고 미리 보험을 들어놓아야 하늘나라 법적으로 영원히 보장받을 수 있어요. 오늘 이 예수님을 믿으면 하늘나라 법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보장해 주셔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어떻게 미리 정하셨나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를 다 부르셔서 누구든지 예수님께로 나오기만 하면 의롭다고 해주시고 또 몸도 귀하고 영화롭고 신령하게 해주시고 이름이 세상에 빛나게 해주신다고 정하셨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놀라운 은혜를 무슨 말로 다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셔서 이렇게 의롭게 해 놓으셨으니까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 편에 서면 하나님은 내 편에 서 주셔요. 다 같이 예수님은 내 편, 항상 내 편, 영원한 내 편. 사단이 교리나 학설이나 신학으로 교묘히 속여서 우리를 대적해도 예수님께서 능력의 오른 팔로 지켜 보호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셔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꿈나무들, 자기 아들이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시지요. 모든 사람 속에는 누가 포함되어 있나요? 내가 포함되어 있지요. 내어 주신 게 어떻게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거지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지옥 갈 내 모든 죄를 위해 예수님을 죽음에 내어주셨지요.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셨는데 우리에게 무엇을 더 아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혜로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은혜로 주신 선물을 믿고 받아야겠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말씀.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을 누가 감히 고발할 수 있을까요? 의롭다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고소해도 아무 소용 없어요. 아무리 큰 소리 치고 주장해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과 대적자가 되지 말고 말씀대로만 믿고 주장하세요. 그러면 크게 보상해 주셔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아무도 죄 있다고 단정하지 못해요. 지옥 갈 모든 죄 문제도 해결해 주셨고 오늘 당면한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이 예수님만 믿고 바라보세요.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께서 억울한 일 당한 것 다 갚아주시고 상상초월로 보상해 주셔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근심과 재앙에 일어나고 형편이나 처지가 딱하고 어렵고 몹시 괴롭게 하고 굶주리고 벌거벗기고 해롭게 하여 손실이 생기고 칼로 위협하여 생사를 오가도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말씀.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기록된 바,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됐는지 볼까요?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이 절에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시편에 예언하신 대로 하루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하고 짐승 같은 취급을 받아도 예수님께서 다 보고 계셔서 반드시 건져주시고 갚아주시고 크게 위로해 주셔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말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 앞에는 누가 계신가요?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넉넉히 충분히 여유 있고 당당하게 이길 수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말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내가 굳게 믿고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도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고 죽음이든 생명이든 천사들이든 권세자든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떼어놓을 수 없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늘 높이 올라가거나 바다 깊은 곳에 들어가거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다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 은혜로 한번 의롭다함을 받았으면 예수님은 우리를 어떤 경우에도 영원히 책임지신다는 말씀이에요. 내 행위와 상관없이 예수님의 의로 이루어주신 구원이기 때문에 영원히 보장해 주셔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이 진짜 예수님을 믿고 확신을 누리세요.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줄 알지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상속도 받을 수 있어요. 천국의 유업을 받을 수 있으니 정말 아무 걱정 없지요. 한국에서 교수로 지냈던 자가 미국으로 이민 가서 주유소에서 알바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호주로 가도 뭐라도 해서 벌어서 먹고 살아야지요. 그러면 우리가 천국 가면 무엇을 해서 벌어먹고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세토록 왕노릇하면 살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해서 먹고 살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다같이 노래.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누가 찾아왔나 봐. 누가 찾아왔을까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지요. 하경이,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경이는 어떻게 할 거예요? 문을 활짝 열어줄 거예요. 참 잘했어요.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드려야지요. 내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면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한 상에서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높은 보좌에 예수님과 함께 앉게 해주시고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해주셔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의롭게 된다는 것은 죄가 하나도 없는 것을 말해요. 죄가 하나도 없는 의로운 상태가 되려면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천국 가려고 하고 있지요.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면 당연히 천국 간다고 믿고 있어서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천국은 거룩한 나라라서 죄인은 들어갈 수가 없는데 내가 아무리 충성봉사 헌신 많이 한다고 해서 죄가 하나도 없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죄가 하나도 없는 의로운 상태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꿈나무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곧 누구신가요? 예수님이시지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다는 것은 확실한 인정을 받았다는 말씀이에요. 천국은 오직 예수님의 의로만 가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진짜 복음은 예수님의 의로 천국 가는 거예요. 자기의 의를 내세우고 천국 간다고 하는 자들은 절대 천국 못 가요. 교회에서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놓으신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심각한 문제예요. 이 말씀은 한마디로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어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 갈 수 있다는 말씀을 거듭 세 번이나 반복해서 설명하셨어요. 왜 같은 말을 반복하셨을까요? 중요하니까. 그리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행위에 중독되어 있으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은 중독이 해독되어서 온전히 믿어졌습니까? 참된 복음을 반복해서 들려주시는 것은 다른 복음에 중독된 것을 해독시켜 주셔서 성경 말씀대로 믿게 하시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만약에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을 지켜서 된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모든 은혜는 다 소용이 없게 되지요. 그것은 결국 예수님을 안 믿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는 천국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말씀으로 행한 것은 모두 상급으로 계산해 주시니까 안심하고 천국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가는 것을 온전히 믿으세요. 윤리도덕과 학술과 신학은 다르게 얘기해도 이제부터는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만 믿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시고 천국 갈 수 있게 해 주셔요. 아멘.